안녕하세요 여러분, Booktosi입니다. 오늘은 집에 제가 소장하고 있는 그래픽 노블들을 가지고 와봤어요. 제가 엄청 아끼는 친구들이어서 꼭 소개하고 추천해드리는 시간을 가지고 싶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아마 그래픽 노블과 사랑에 빠지실 거예요. 본격적인 소개 전에 여러분은 그래픽 노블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만화책? 맞습니다. 분명히 만화책인 거는 맞는데 제가 그래픽 노블을 보면서 생각한 제 나름대로의 정의는 보통 코믹스나 만화책을 드라마 혹은 상업영화라고 친다면 그래픽 노블은 독립영화다라는 거였어요. 우리가 봤던 기존의 만화책들은 1권부터 시작해서 5권, 10권, 막 50권 넘어가기도 하고 그런데 그래픽 노블은 대부분 단권으로 끝이 나요. 영상으로 치자면 정말 딱 영화 같은 느낌. 영화는 보통 한 편으로 정해진 러닝타임이 있으니까 그 안에 최대한으로 밀도 있게 장면들을 담으려고 콘티를 짜서 각 장면마다 구도나 미장센을 신경 써서 찍잖아요. 물론 드라마가 대충 만든다는 말은 절대 아니고요. 해야 되는 이야기를 좀 더 집약적으로 푸는 느낌이다. 그 정도? 그리고 이름에서부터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래픽의 형식을 빌리기는 했지만 소설과 비슷한 서사 구조를 띠고 소설처럼 그 한 권 내에 뚜렷한 주제 혹은 주제의식이 있는 것이 일반 만화책 장르와는 다른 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차이점을 생각해보자면 이렇게 하드커버, 양장본으로 제작된 경우가 많다. 그리고 속지가 두꺼운 종이인 경우가 많다. 그리고 스낵 타임용으로 가볍게 넘어가는 내용보다는 확실히 좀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많다. 이 정도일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집에 가지고 있는 그래픽 노블들을 모아봤는데 모아놓고 보니까 또 제 나름대로 이것들을 크게 두 종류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첫 번째는 그래픽 노블 오리지널, 즉 그 책이 원작인 경우, 두 번째는 원래 있던 소설의 원작을 그래픽 노블로 만든 경우, 즉 2차 저작물인 경우. 일단 저는 그렇게 분류를 해봤습니다. 먼저 오늘은 그래픽 노블 오리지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벼운 책부터 시작해 볼게요. 기분이 왠지 침침해서 이쁜 거 보고 리프레시하고 싶은 날 저는 이 책들을 봅니다. 반 고흐, 그리고 반 고흐와 나. 처음 저를 그래픽 노블의 세계에 발들이게 해준 책들이기도 한데요. 7년 전인가 8년 전인가 드라이브 겸 파주 출판단지에 있는 미메시스 아트뮤지엄이란 곳을 갔는데 건물 자체도 엄청 유명한 건축가가 설계해서 너무 예쁘고 1층은 카페 겸 서점, 2층은 전시실로 사용하고 있는 곳이더라고요. 미메시스라는 출판사는 열린 책들에서 만든 예술 전문 출판사입니다.
주로 미술, 디자인, 건축, 만화, 영화, 사진 같은
예술 분야 책들을 펴내는 곳인데 여기 미메시스 아트뮤지엄 1층에 미메시스에서 나온 서적들이 쫙 있거든요.
열린 책들이라는 출판사가 항상 표지를 너무 감각적으로 잘 뽑는다고 평소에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술서적을 다루고 있는 미메시스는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진짜 눈 돌아가는 책들이 많아서 처음에 한 권 사고 친구랑도 또 가고 가족들이랑도 또 가고 하면서 책들을 사게 됐어요. 나에게 미메시스란 나를 그래픽 노블의 세계로 안내한 곳이다. 반고흐라는 이 그래픽 노블은 네덜란드의 작가 바바라 스톡이 그렸는데요. 이 책에서는 고흐가 프랑스의 작은 마을 아를에서 작품 활동을 할 때부터 사망하기 전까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일단 그림의 색채가 너무 예쁘고요. 정말 보면서 맑고 밝은 색들로 힐링이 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보다 보면 고흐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그림을 그렸는지 각주가 나오는데 옆에 스마트폰이나 패드 같은 거 하나 두고 그 그림을 찾아보면서 아, 이런 배경에서 이런 그림을 그린 거구나 하고 고흐 작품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그림을 감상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반고흐와 나는 작가인 바바라 스톡이 처음 책에 대한 의뢰를 받고 어떤 마음으로 조사를 하고 책을 썼는지가 작가의 일상과 함께 전개되는 책입니다. 고흐가 작품 활동을 했던 곳들을 방문해서 되짚어보기도 하고요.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존경받는 자국의 화가에 대한 책을 써달라는 부탁을 받았을 때 작가가 얼마나 흥분되고 떨렸을지, 그리고 얼마나 잘하고 싶었을지 그 마음을 함께 느끼면서 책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 책 역시 미메시스에서 출판된 반나빈치의 프리다 칼로입니다. 일단 이 책도 표지만 봐도 정말 힐링이에요. 프리다 칼로는 멕시코의 대표적인 화가이고 자신의 자화상과 내면을 표현한 초현실주의적인 그림으로 유명한 예술가입니다. 책에서는 프리다의 인생을 바꿔버린 18세의 교통사고부터 디에고 리베라와의 사랑과 결혼 생활, 그리고 작품 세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프리다 칼로의 그림이 훌륭한 것은 말할 것도 없지만 저는 이 책에서 저자가 프리다의 그림을 재해석해서 본인의 스타일로 그린 것들 또한 너무 예술적으로 아름답다고 생각했어요. 예술적인 지적 욕구가 마구 샘솟는 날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다음 책은 피카소입니다. 와, 이 책도 정말 그림이 너무 좋아요. 앞서 본 고흐, 프리다 칼로와는 또 완전히 다른 느낌의 삽화로 눈을 호강시켜줍니다. 2012년 RTL 만화 대상을 수상하고 2013년 르파리지앵 최고의 만화로 선정되었다고 하고요. 쥘리 비르망이 글을 쓰고 클레망 우브르리가 삽화를 그렸다고 합니다. 이 두 명의 콤비로 이사도라 덩컨에 대한 그래픽 노블 작업도 진행했다고 하니까 나중에 한번 찾아서 읽어보고 싶어요. 이 책에서는 피카소의 젊은 시절, 특히 파리의 몽마르트 지역에서 예술가로 성장해 나가는 과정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펼쳐지는데요. 이 시기에 큐비즘이라고 하는 입체주의의 탄생과 함께 피카소의 예술적 혁신이 이루어지고 그 과정에서 피카소가 주변 인물들과 맺었던 복잡한 관계, 사랑, 우정, 예술가로서의 고뇌 등이 생생하게 묘사됩니다.
제가 알고 있던 이미 거장이 된 피카소의 모습이 아닌 젊은 시절 정체성을 확립해 나가던 시기의 모습이라서 더 흥미진진하게 읽었던 것 같아요. 이 피카소와 파리라는 책은 피카소가 파리에서 활동을 할 당시에 그가 자주 갔던 곳, 추억할 만한 사건이 있었던 장소들을 소개하고 그 발자취를 따라가면서 피카소가 파리에서 겪었던 것들, 그리고 예술적 성취를 떠올려보게 해줍니다. 그림 하나하나가 다 엽서로 만들어서 소장하고 싶을 만큼 느낌이 있어요. 다음으로 소개할 책은 우리나라에서는 2024년에 김영사에서 출간된 케이트 비턴의 오리들입니다. 이 책의 저자인 케이트 비턴은 1983년생 캐나다 출신의 작가고요.
오리들은 북미에서 2022년에 출간되어서 버락 오바마 추천 올해의 책, 뉴요커, 타임, 워싱턴 포스트 선정 올해의 책으로 선정되었고 2023년 아이스너 어워드 최고의 그래픽 회고록 및 최고의 작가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찾아보니까 이 아이스너상이라는 게 만화계의 오스카상이라고 불리는 만화계에서는 가장 권위 있는 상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이 책은 저자가 대형 석유 산업단지에서 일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쓴 자전적인 이야기입니다. 간략하게 내용을 살펴보면 대학을 졸업한 21세의 케이트가 학자금 대출을 갚으려고 캐나다 오일샌드 지역의 석유 채굴 현장으로 떠나게 되는데, 그곳은 성비가 50대 1에 육박하는 남초 현장이고 세상과는 단절된 캠프 안에서 고된 노동을 하게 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케이트는 그곳에서 고립감, 외로움, 성차별, 성희롱 같은 문제를 직면하게 되고, 케이트 개인의 이야기와 더불어서 석유 채굴이라는 자연 비친화적인 산업이 어떤 식으로 사회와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다뤄집니다. 결국 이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건 크게 두 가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가 근로자 노동환경의 문제. 케이트가 오일샌드로 떠난 2005년은 지금처럼 스마트폰이 상용화된 시기가 아니었고 노동자의 정신건강이나 직장에서의 성폭력 문제에 대해서도 심각하게 다루던 시기가 아니었습니다. 세상과 동떨어진 곳에 고립되어 일만 하도록 설계된 캠프의 특성상 누구에게라도 외로움과 우울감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결국 사람은 자기가 힘들어지면 다른 사람의 입장이나 감정까지 배려하고 희생할 상냥함이라는 게 고갈되니까요. 자기가 살려고 다른 사람을 할킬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경제적 이윤과 자연 환경 파괴의 문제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 케이트가 오일샌드로 간 것도, 사람들이 그런 사업을 벌이게 된 것도 모두 경제적 이윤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자연환경을 뒤집고 오염시키면 생태계가 파괴될 수밖에 없고, 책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오리 수백 마리가 산업 폐기물이 고인 연못에 내려앉았다가 폐사하게 되는 그런 상황도 생기게 됩니다. 그럼 산업개발을 아예 하지 말아야 되나? 산업개발 하지 마! 이런 것보다는 인간에게도 자연에게도 이득이 되는 방향으로 노력해보자. 최대한 상생하려고 노력해야 한다가 이 책의 두 번째 주요 메시지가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왜 책의 제목이 덕스, 오리들일까?
산업 폐기물 연못에서 집단 폐사한 오리들을 통해 상징적으로 인간의 산업활동에 의해 죽어가는 자연환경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인간의 산업활동 속에서 별것 아닌 소모품처럼 취급되는 케이트 같은 근로자들 또한 지칭하는 것일 수도 있겠다 생각하면서 이 책의 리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소개할 책은 아트 슈피겔만의 마우스입니다. 이 책은 아트 슈피겔만이 그의 부모가 직접 겪은 홀로코스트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으로 2차 세계대전 당시 유대인들의 참혹한 경험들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13년에 걸쳐서 완성한 그래픽 노블이라고 하고요. 1992년에 퓰리처상을 수상한 그래픽 노블 사상 가장 중요한 작품 중 하나로 평가받는 책입니다. 만화책으로 퓰리처상을 수상한 경우는 마우스가 처음이었고 이후에는 아직도 없었다고 하니까요. 그림은 흑백으로 빽빽하게 글자와 함께 적혀 있어서 얼핏 봤을 때는 가독성이 좀 떨어지려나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책의 뒤에 슈피겔만이 어떤 식으로 작업을 했는지가 나오는데 아무래도 역사적으로 중요한 주제인 이야기 그리고 부모의 이야기를 다루다 보니까 문장 하나 컷 배치에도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그리고 그림 하나를 그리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스케치를 하고 공을 들였는지를 보고 그 내용을 직접 읽다 보면 이야기에 푹 빠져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만화에서는 유대인을 쥐로, 독일군을 고양이로, 폴란드인을 돼지로 표현했는데 너무 끔찍한 내용들이라 아마 실제 인간으로 그렸다면 책장을 넘기기가 너무 고통스럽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일단 본격적인 서사가 시작하기 전 두 페이지의 만화가 프롤로그 형식으로 나와요. 저는 이렇게 강렬하고 후두부를 강타하는 프롤로그를 본 적이 없습니다. 유년기의 아티가 친구들과 롤러스케이트를 타다가 끈이 끊어졌는데 아티를 친구들이 기다려주지 않고 먼저 가버리자 아티가 울면서 집으로 갑니다. 그런 아티에게 아버지인 블라덱이 이렇게 말해요. 친구? 네 친구들? 그 애들을 방 안에다 먹을 것도 없이 일주일만 가둬놓으면 그땐 친구란 게 뭔지 알게 될 거다. 어떤 시절의 이야기를 할 것인지 알기 때문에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들이 얼마나 인간성을 짓밟아 놓는 잔혹한 이야기들일지를 미리 경고하는 강렬한 프롤로그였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홀로코스트를 소재로 한 소설이나 영화를 즐겨보지는 않습니다. 보고 나서 한바탕 감정 소모가 너무 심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일단 한번 관련 이야기를 보고 나면 불편하다고 해서 피하지 말고 힘들더라도 제대로 역사를 들여다보고 다시는 같은 일이 생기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책에서는 홀로코스트에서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살아 돌아온 사람들이 겪는 트라우마에 대해서도 현실적으로 보여주는데요. 아티의 아버지인 블라덱은 매사에 혹시나 있을지도 모르는 만약을 대비하려고 절약하고 뭐든지 모으고 움켜쥐고 가지고 있으려고 하는 면이 있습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들, 심지어 재혼한 척까지도 신뢰하지 않고 의심하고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잘 때는 악몽에 시달리며 소리를 지릅니다.
그런 아버지를 바라보는 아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물론 교과서에나 나오는 그 끔찍한 역사를 몸소 겪은 부모님이기에 안타깝고 가슴이 아프긴 하겠지만 본인이 그 일을 직접 겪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부모님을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을 거예요. 이제 그건 다 그냥 지나간 과거일 뿐이니 맘 편히 사시라고, 이제는 그만 잊으라고 누가 감히 그들에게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다음 소개할 책은 프랑스 출신 작가 바스티앙 비베스의 염소의 맛입니다. 2009년 앙굴렘 국제만화 페스티벌에서 심사위원상을 수상했다고 해요. 일단 이 책은 제가 읽었던 다른 그래픽 노블이랑은 너무 달랐습니다. 어떤 점이 달랐냐면 대부분의 그래픽 노블들은 일반 만화책보다 글밥이 엄청 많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글밥이 엄청 많아서 만화책인데도 사실 한 권 읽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아무래도 전하려고 하는 주제와 메시지가 있고 그걸 한정된 분량 안에 다 담으려다 보니까 할 말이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다. 그래픽 노블은 원래 그런가 보다 생각했는데 이 책은 글이 거의 없어요. 지문이라고 해야 하나 이 부분은 아예 없고 대화도 단답형이고요. 이런 식으로 일단 제목은 염소의 맛, 매 하는 그 동물 염소 말고 수영장 물에 있는 염소를 말하는 거예요. 이상하게 책을 읽으면서 수영장에 가면 물에서 나는 그 특유의 염소 냄새가 공감각적으로 계속 느껴지고 발이 닿지 않는 물속에서 허우적거리는 느낌이 납니다. 작가가 그만큼 잘 표현했다는 말이겠죠. 이 책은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다 수영장 씬이고 그래서 책이 그냥 표지부터 속지까지 다 푸른색입니다. 퍼컬이 그냥 대놓고 푸른색. 대사가 없이 수영하는 장면이 거의 주를 이루지만 그래도 거기에서 외로운 주인공의 마음, 마음에 드는 여자와 가까워지고 싶은 소망, 결국은 끝을 맺지 못한 만남의 아쉬움 등이 대사 없이도 특별한 사건 없이도 이상하게 다 알 것만 같은 느낌을 들게 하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다음 책은 미국 출신 작가 닉 드르나소의 사브리나입니다. 이 책은 2018년에 출간되었고 뉴욕타임스에서 올해 최고의 책으로 선정되었고 그래픽 노블 최초로 맨부커상 후보에 오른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띠지에 이렇게 영화감독 박찬욱 추천이라는 말과 함께 뒤에 박찬욱 감독의 추천사가 적혀 있거든요. 이 그래픽 노블은 사람을 천천히 미치게 만드는 전염병 또는 고주파가 포함된 백색 소음, 독가스나 방사능 비슷한 것이다. 어떠세요? 이 말만 봐도 정말 후킹되지 않으세요? 이야기는 사브리나라는 여성이 갑작스럽게 실종되면서 시작됩니다. 사브리나의 실종은 단서 없이 미스터리로 남아있었는데 이로 인해 그녀의 가족과 친구들, 특히 사브리나의 남자친구 테디는 심리적으로 무너져 내립니다.
이후에 각종 언론으로 사브리나가 잔인하게 살해당하는 장면이 담긴 비디오 테이프가 발송되고 그 영상이 인터넷에 퍼지기도 하면서 사브리나의 가족들과 테디는 고통을 받게 되는데요. 미디어를 통해 그 사건이 왜곡되고 음모론과 가짜뉴스가 확산되면서 그 고통은 더욱 심화됩니다. 인터넷과 뉴스 매체는 피해자의 유족에 대한 배려 없이 사건을 극단적으로 소비하고 사람들은 진실과 거짓을 구분하지 못한 채 음모론에 선동되어서 오히려 유족과 친구들을 공격하기도 하죠. 현대사회의 불신과 아무런 제재 없이 정보를 소비하며 익명 뒤에서 사람들을 공격하는 정보 소비 문화를 비판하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책은 크레이그 톰슨의 하비비입니다. 이 크레이그 톰슨이라는 작가가
2003년에 블랭킷이라는 작품으로 아이스너상을 받았고 이 책은 2011년에 출간한 책이에요. 2011년에 어디 어디 최고의 만화로 선정되었다라고 이렇게 막 적혀있어요.
이 책은 정말 두껍죠. 두껍고 재미있게 읽었어요. 재미가 있었는데 그리고 왠지 읽으면서도 아, 이거는 진짜 작품성이 있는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읽으면서 그리고 읽고 나서 기분이 썩 유쾌한 책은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좀 다운된다고 해야 되나? 일단 이 책을 읽을 때는 후방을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엄마가 만화책을 읽고 있는데 막 야한 걸 보고 있는 것 같아. 아니면 카페에서 만화책을 읽고 있는데 막 저 사람 봐, 막 야한 거 보고 있는 것 같아. 네, 뭐 좀 그런 장면들이 나와요. 근데 그것 때문에 다운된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이 책의 배경은 중동 어딘가로 생각되고 이슬람교의 상징 그리고 신화적 요소, 코란 이런 것들이 나와서 굉장히 종교적인 느낌을 많이 줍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작가가 이슬람 문화권 사람인 줄 알았어요. 이 책의 주인공인 도돌라는 아주 어릴 때 아마 사춘기가 오기도 전에 돈 몇 푼에 팔려가듯이 나이 많은 남자와 결혼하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안가 도적대들에게 인신매매를 당하게 되고 이후 노예시장으로 끌려가서 거기에서 잠이라는 고아소년을 만나게 되고 도돌라가 잠을 돌봐주게 됩니다. 둘은 노예로 팔려가는 것을 피하려고 사막으로 도망쳐서 좌초된 배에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도돌라는 그곳에서 몸을 팔아서 식량을 구하고 사막의 유령 창녀로 이름을 떨치게 되는데 이후 술탄의 하렘으로 잡혀들어가 수많은 술탄의 여자들 중 한 명으로 살게 됩니다. 술탄은 도돌라를 총애했고 그 하렘 안에서도 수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결국 도돌라는 술탄의 아이를 가지고 출산을 하게 되는데 또 그 아이가 살해되면서 정신줄을 놓게 됩니다. 한편 도돌라가 하렘으로 간 이후 잠은 먹고 살기 위해서 남성성을 버리는 선택을 하게 되고 내관의 신분으로 하렘에서 일하게 되는데 그곳에서 도돌라와 재회하게 돼요. 자, 여기까지 대강의 줄거리만 들어도 정말 너무 심적으로 힘들지 않으신가요? 제가 약간 이런 류의 이야기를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그 할레드 호세이니의 천개의 찬란한 태양을 읽었을 때도 책 자체는 너무 재밌고 좋았는데 읽으면서 심적으로는 엄청 힘들었었거든요. 다음은 체셔 크로싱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앤디 위어의 프로젝트 헤일메리를 엄청 재미있게 읽었었어요. SF 소설을 좋아하지는 않는데 읽으면서 앤디 위어의 상상력과 과학적 지식에 감동하고 유머에 웃고 중간중간 슬퍼서 눈물까지 흘려가면서 정말 재밌게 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션도 다시 보고 그러다가 막 찾아보다 보니까 앤디 위어가 쓴 그래픽 노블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가서 사와서 봤습니다. 이거는 이제 내용은, 그러니까 원작은 앤디 위어고 그림은 사라 앤더슨이 그렸다고 합니다. 일단 이 책은 설정이 엄청 신박해요. 앤디 위어답게. 고전 동화에 나왔던 등장인물 셋이 성장한 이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앨리스, 오즈의 마법사의 도로시, 피터팬의 웬디가 그 주인공입니다. 앨리스는 이상한 나라로 갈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도로시는 마법구두로 이동할 수 있고 웬디는 네버랜드와 현실 세계를 오가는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셋은 함께 그 능력들을 이용해서 위기를 헤쳐나가고 정의를 실현하게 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야기의 주인공들이니까 어떤 상황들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디테일들이 나와서 푹 하고 웃음이 나오는 기발한 이야기예요. 여기까지 들으면 엄청 재밌을 것 같잖아요. 근데 앤디 위어의 유머가 곳곳에 있는데 좀 깊이 없이 말장난하는 느낌이 있고 서사라고 할 게 없이 아이디어만 있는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앤디 위어가 이 이야기를 처음 쓴 게 마션이라는 소설을 개인 블로그에 연재하기도 전에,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글을 쓰기도 전에 그냥 무료로 웹에서 마치 습작처럼 웹코믹으로 올렸던 걸 2019년에 사라 앤더슨이 다시 삽화를 그려서 출간을 한 거거든요. 이 책의 한 줄 평은 소재가 엄청 귀엽고 재기발랄하고 신박하지만 스토리는 별게 없는 걸로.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그래픽 노블 중에서 오리지널 작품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에는 원래 있었던 소설에서 2차 저작물로 다시 탄생한 그래픽 노블들을 추천드려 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